오늘의 나의 기도. 마음과 생각을 높이도록. 전능하신 하나님, 당신께서는 말씀으로써 항상 저희를 깨우치시고 많은 본보기를 통해 가르치셨습니다. 이로써 저희는 이 세상에는 영원한 것이 없으며 견고해 보이는 것도 당신의 입김 한 번이면 흔들리고 넘어지고 사라져버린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. 하오니 저희로 하여금 낮아지고 겸손해짐으로 이 땅의 것들을 의지하지 말고 마음과 생각을 하늘로 들어올려 희망의 닻을 그곳에 두게 하소서. 마침내 이 땅의 인생을 마치고 당신의 독생자의 보혈로서 저희를 위해 마련해 두신 하늘나라에 이를 때까지 저희의 모든 생각이 하늘에 있게 하소서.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공동체를 위한 기도. 강태순 성도와 이장락 성도 가정의 기도 제목입니다. 딸이 온전한 회복으로 건강해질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. 김춘실 성도 가정의 기도 제목입니다. 남편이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. 모든 기도가 응답되고 하나님께서 크고 은밀한 일을 지금 보여주실 줄을 믿습니다. 지금까지 센텀장로교회 프레이포유였습니다.